열사의 나라. 여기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 리야드입니다. 문화적으로도 다르고 사람들도 다르고 기후도 다르고 아직까지 약간 개방이 안 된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어요. 이번에 King Faisal Specialist Hospital에서 다섯 번째 남성과학 포럼이 있었는데 그걸 초청받아서 오게 됐습니다. 국소 마취가 제일 이슈였었어요. 그렇게 할 수 있는가? 첫 번째. 두 번째, 한다면 어떻게 하는가? 세 번째, 정말 해야 되는가? 되게 신선하다는 반응이에요. 혁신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